W204 전기형 C63AMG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을 진행해 볼게요. 네, 이제 관련된 부분 탈거하고 모니터도 탈거해 보겠습니다. 벤츠 W204 C63AMG 차량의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하고 있어요. 지금 배선들 다 지금 테이핑하고 이제 조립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W204 C63 전기형 모델이죠. 차를 너무 관리 잘했네. 이게 또 은색이 처음에는 모르겠는데 이게 세월이 지날수록 깊은 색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C63 전기형 모델입니다. 네. 깔끔하게 고정된 안드로이드 모니터, 여러가지 어플을 깔아서 사용할 수 있죠. 기존의 모니터가 이제 팝업으로 이제 올라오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하면 그냥 순정 같아요. 작업을 잘한 것도 있겠지만 제품이 요즘 너무 잘 나와요. 네, 보시면 깔끔하게 전용 커버 이용해서 조립을 해놨어요. 인증 필요 없는 아틀란도 설치해서 주행 테스트까지 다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고객님들이 즐겨 드시는 벅스나 지니, 멜론 깔아서 바로바로 음악 들을 수 있게끔 어플도 설치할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사용 가능했죠. 일단은 나머지 뭐 순정 시스템 그러면 순정 화면을 볼 수 있고, 후방 카메라 그럼 후방도 볼 수 있겠죠. 네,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. 대시보드 그러면 디지털 계기판 모드. 그래서 때리면 홈, 지금까지 열려있는 거 이렇게 나오고요. 이 공장 거는 워낙 유명한 공장이라 잔고장이 많이 없죠. 이 공장의 히든 메뉴 일로 들어가야죠. 차량 정보. 네, 여기서 기본적인 설정을 다 할 수 있어요. 그죠? 여기하고 또 들어가면 설정에 카 인포테인먼트 들어가면 또 설정을 맞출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또 hidden이 또 있죠. 전체 뭐 화면값 맞출 때 이제 요즘에 자동이라 세팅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차량 정보 들어가서 General 길게 7초간 누르면 이게 hidden 메뉴가 열려요. Factory Head Unit 열리니까 일로 들어와서 기본적인 세팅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네. 나머지는 다 됐고요. 이제 어플도 다 설치했고 주행 테스트 후에 설명하고 출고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예약만 하시면 토요일, 일요일 날도 시공을 직접 해드리고 있는 안드로이드 킹덤 캡틴홍입니다.